짱웃긴만화?
빠르게 많이 특이하게 먹는 병맛 먹방대회입니다.
와, 와!
백 명의 참가자가 모였는데요. 일 등 하신 분께는 상품으로 자동차를 드립니다.
우와!
일 라운드는 가볍게 햄버거 열 개 먹기입니다.
햄버거 열 개가 뭐가 가볍게요?
시작!
음냠냠!
으, 배불러. 더는 못 먹겠어. 일 라운드에서 삼십칠 명의 탈락자가 생겼습니다. 육십삼 명이 다음 라운드로 진출합니다. 이 라운드는 대왕 오레오 먹기입니다.
뭐야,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그러게, 우리를 너무 만만하게 보는 것 같은데?
No no, 그렇게 쉬운 챌린지를 할 저 미스터 짱툰이 아니죠. 저 높은 계단을 올라서 꼭대기에 있는 대왕 오레오 먹기입니다. 시작!
그래도 너무 쉬운걸? 자동차는 내 거야. 내가 약스터 오르기를 매일 해서 이 정도는 껌이야. 우와, 계단!
아자자자자자, 난 음식 앞에서는 괴력이 나온다고.
그건 나도 마찬가지야. 으라차차!
음냠냠냠. 이 라운드에서 무작위 탈락으로 네 명만이 남았습니다. 남은 네 명은 전부 쟁쟁한 경쟁자들만 남았군요.
Oh yeah, 통과했다!
아싸! Green! Green! Blue! Blue! 통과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. 삼 라운드는 누텔라 먹기입니다.
뭐, 고작 누텔라 먹기라고?
너무 싱거운걸. 먹방대회라고 해서 잔뜩 기대하고 나왔는데 no no, 실망하기는 이릅니다. 그냥 누텔라가 아니죠. 자이언트 누텔라 방탈출 게임! 통속에 들어가서 누텔라를 다 먹어야만 탈출할 수 있습니다. 으, 느끼하지만 다 먹었다. 이 정도로는 우릴 막을 수 없지.
휴, 힘든 도전이었어. 초콜릿 냄새만 맡아도 토할 것 같아.
뜨어? 이, 이걸 진짜 다 먹은 거야? 이번 대회는 최초로 두 명이 공동 우승을 했습니다.
공동 우승이 마음에 들진 않지만 멋진 대결이었어.
그 다음번엔 내가 꼭 이길 거야.
그런데 우승 상품이 자동차인데 어떻게 둘이서 나눌 수가 있죠?
걱정 마세요. 나눌 수 있습니다. 사이좋게 둘이서 나눠 먹으면 됩니다. 초콜릿 자동차입니다. 자, 마음껏 드세요.
우와, 진짜 자동차가 아니었어? 미스터 짱툰, 이 사기꾼!
으아, 초콜릿은 이제 그만.
구독! 연두야, 오늘 레인보우 음식 먹방 할 건데 잘 찍어줘. 걱정 마, 따정아. 나만 믿어.
하하하, 레인보우프렌즈 세상에 온 걸 환영한다.
뭐가 환영이야. 우리가 온 게 아니라 강제로 끌고 왔잖아. 내 머리카락 빠진 거 물어내.
닥쳐! 먹방 대결을 해서 이기면 보내준다. 저번엔 방심해서 우리 블루가 진 거야.
먹방 대결이라면 언제나 환영이지. 음식은 공짜겠지. 상대는 누구야?
이번 상대는 레인보우프렌즈 그린이다. 너희가 이기면 보내주고 너희가 지면 그린이 너희들을 잡아먹을 거야.
으앙! 훗! 먹방에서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나 먹방퀸 노따정이야. 빨리 시작이나 하라고.
녹색 음식 먹방 대결이야. 일 라운드는 녹색 눈알 젤리 백 개 빨리 먹기. 헤헤헤, 너가 잘 먹는 건 인정할게. 하지만 넌 돼지같이 뚱뚱해서 움직임이 느릴걸? 자, 시작!
크하하, 잘한다 그린. 엄청 빨라. 친, 먹는 거야 쳐넣는 거야?
와우, 다 먹었다. 더 없어.
크, 일 라운드는 졌다. 하지만 이 라운드는 만만치 않을걸? 이 라운드는 천장에 매달린 녹색 마카롱 먹기! 크하하, 이건 키가 큰 그린이 무조건 이기는 경기지. 넌 뚱뚱해서 높이 뛰어도 안 닿을걸?
그린, 그린!
그럼 시작!
우와, 냠냠냠!
으헤헤헤, 잘한다 그린. 다 먹어서 저 뚱띠의 코를 납작하게 해줘라.
야!
으악, 이런 미친 인간. 네가 개미핥기냐 카멜레온이야? 혀가 왜 늘어나는 건데? 크, 이번에도 졌다. 보내줄게. 어서 가.
그린, 그린! 오호호, 너무 싱거운걸? 잘 먹었어. 또 불러줘.
역시 먹방퀸 따정이야.
야, 노따정, 너 혼자만 먹방 대결 오기 있냐? 나도 녹색 음식 먹방 하고 싶었다고.
으악, 저 녀석은 언제 온 거야?
나도 줘, 녹색 음식.
이젠 없어. 저 녀석이 다 먹었어. 너도 빨리 가.
나 배고파. 저기 녹색 음식 남았잖아.
마, 그린은 녹색 음식이 아니야. 침은 왜 흘리는 거야?
우와, 녹색 음식이다.
가, 가, 가란 말이야.
으앙, 난 맛없어.
알림 설정.